네, 안녕하세요. 아크리스동물병원 원장 박천식입니다. 오늘은 고슴도치 수술을 할 건데요. 고슴도치 암컷은 나이가 들어서 중성화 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는 자궁에 축농증 종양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오늘 이야기는 뒤에 소변을 볼 때 계속 피가 같이 섞여 나와서 검사를 해봤는데 지금 자체적으로 자궁에 문제가 생겨서 출혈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술을 해서 그 아픈 곳을 다 제거하는 수술을 할 겁니다.
고슴도치 나이나 뭐 이런 소개 좀.
이야기는 나이는 1살 9개월이고요. 물론 이제 방사선도 검사했고 초음파도 검사했는데, 자궁의 내막염이나 축농증인 경우는 오픈 타입과 close 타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얘는 오픈 타입이라서 농이라든가 피가 밖으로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초음파나 엑스레이 검사로 확연하게 이상이 많이 드러나진 않고, 초음파로 그걸 보면서 방광에서 출혈이 있는 건지 봐서 방광에 문제가 없다면 자궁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판정되기 때문에, 물론 약간의 이상은 보이긴 했습니다. 자궁이. 그래서 오늘은 자궁하고 난소를 적출하는 그런 수술을 할 겁니다.
지금은 어떤 상태인가요?
지금은 물론 이제 자궁에 문제가 있으면 신장 기능이라든가 다른 데가 나빠질 수 있는데 혈액 검사상 그런 문제점은 나오지 않았고요. 다행히. 지금 계속 뒤에 출혈을 흘리고 있어요. 이렇게 소변을 싼 걸 보시면, 이렇게 피가 항상 같이 묻어나오는데 지금은 약물 처치를 해서 조금 덜 나오는 편이고요. 지금 혈액이 계속 소변과 같이 흘러나오고 있는 중인 거거든요.
지금 뭐 기계에 이렇게 관이 연결돼 있는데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네. 수술 전에 아기가 심장마비라든가 쇼크가 생기지 않게 수액도 놔주고, 강아지처럼 다리에 수액을 맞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피하에 수액을 놔주고, 그 다음에 전마취제라고 해서 진통제, 항생제 등등을 놔준 다음에 산소 처치를 이렇게 받아서 수술 시에 더 안전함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산소를 공급해주고 있는 겁니다. 외국에는 이제 챔버라고 해서 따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있는데 그것은 잘 부서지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 또 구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려서 이건 저희 병원 자체에서 이렇게 저희가 가장 많이 음식을 저장할 때 쓰는 이런 걸로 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작은 소동물한테는 굉장히 유용하게 많이 쓰고 있어요.
보통 그 수술 시간은 얼마나 걸립니까?
수술 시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사 맞히고 이렇게 안정하는데 10분에서 20분 정도 이렇게 시간을 주고, 수술을 시작해서 마치는 시간은 20에서 30분 정도 걸리고, 그 다음에 또 수술 끝난 다음에 여기가 또 이렇게 안정적으로 되는데 시간이 또 20, 30분 정도 걸려서 총 시간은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실제 수술 시간은 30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병원에 고슴도치는 자주 오나요?
저희 병원에는 고슴도치가 많이 오세요. 고슴도치 키우는 분들이 많이 오고요. 고슴도치는 많은 질환이, 분양받았을 때 많은 질환은 외부기생충, 진드기 같은 질환이 굉장히 많고요. 나이가 먹어서 생기는 질환이기도 하고 나이가 어릴 때도 많이 생기는데 고슴도치는 또 종양성 질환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여기는 자궁의 문제인 거고, 그 다음 이제 나이가 또 1살 반, 2살 넘으면 <coughs> 스케일링 같은 걸 잘 안 해주시기 때문에 이빨에 잇몸에 염증이 생기거나 이빨이 녹거나 아니면 턱뼈가 녹아서 종양성으로 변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서 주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셔서 치석이나 치주염 이런 게 안 생기게 해주셔야 돼요.
고슴도치는 진료할 때 가시 때문에 좀 많이 다루기가 힘들 것 같은데
네, 고슴도치는 진료할 때 가시를 이렇게 몸으로 말아버려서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잡는 방법이 이 배 밑으로 가시 없는 부분 손을 넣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구강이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흡입 마취를 잠깐 해서 전체적으로 구강검진이라든가 혈액검사, 그 다음에 엑스레이 검사, 초음파 검사 이런 걸 한 다음에 더 어떤 질환이 나오면 그 치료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렇게 손 아래로 이렇게 들면 고슴도치는 위로 이렇게 가시를 세우거나 튀고 앞쪽으로 하기 때문에 몸 밑으로 손을 넣어서 이렇게 핸들링이 잘 된 애들은 이렇게 만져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많은 검사를 할 수는 없죠.
수술 전에 그 검사를 많이 하는 이유가 뭐 사람과 마찬가지로 마취 사고 이런 것 때문에 그러나요?
예, 그렇죠. 마취사고 때문에 그렇고요. 만약에 혈액 검사를 했는데 간 기능이 안 좋다 그러면 간 기능이 좋아질 때까지 어떤 처치를 한다든가, 신장 기능이 안 좋다 그러면 신장이 좋아지는 처치를 한 후에 수술을 하게 되고, 물론 응급인 경우는 그게 나쁜 경우라도 할 수 있지만 그거는 이제 수술 과정에서 생명을 걸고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꼭 혈액 검사라든가 다른 검사를 한 다음에 하셔야 돼요. 고슴도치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드는 애들은 심장 질환도 있기 때문에요. 그런 걸 다 체크하고 한 다음에 수술을 해야 되죠. 지금 이거는 도리의 엑스레이를 찍은 사진인데요. 애들은 가시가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엑스레이 찍을 때 가시를 들어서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리를 또 이렇게 벌리고 찍어야 돼서 가시하고 다른 장기나 이런 것이 중첩돼서 나오지 않게 이런 식으로 옆으로 찍는데요.
지금 여기 이 부분이 자궁이 있는 부분인데, 얘가 지금 자궁의 질환이 오픈 타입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아이랑 약간 차이 나네요. 음영이 약간 좀 커 보이는 정도만 빼고 특별하게 많은 건 나타나지 않고요. 만약에 종양이 있거나 그러면 이 자궁이 이렇게 커져서 장이 앞쪽으로 밀려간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방광하고 자궁이 이렇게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누워서도 찍는데요. 누워서 찍는 이런 모습은 얘들이 있는 가시하고 중첩이 되기 때문에 화면이 좀 흐리긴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위 모양, 그 다음에 다른 장기, 신장 이런 것들이 다 장에 나와서 그리고 이제 폐라든가 심장 사이즈는 어떤가 뭐 이런 걸 다시 방사선 검사를 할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방사선 검사고 흡입 마취에서 신체 검사를 해서 어디가 아픈지, 임파선이 부었는지, 그 다음에 청진을 해서 얘가 심잡음이라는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고요. 옆으로 찍었을 때는 기관지가 문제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또 서로 다 보고, 그걸 확인한 다음에 마취를 하게 됩니다.
왜 안 돌려져?
자,
안 돌려져.
우리 황생도 가운을 입죠?
아, 그럴까요?
이왕 피부가 소변했으니까 여기 한번 닦게.
이거 닦으면 안 붙지 않을까, 근데? 지금 닦으면?
아니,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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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치우고. 하나 더. 수술보를 좀 이따 깔게요. 이제 웃지 말고.
빨라요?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혈액 다 흘렀어요.
음,
이거는 나중에 이런 조직검사 임파 같은 거 잘 생기거든.
음.
오늘 수술은 다행히 잘 마쳤고요. 원래 고슴도치 자궁을 적출해내는 수술을 할 때는 제가 수술할 때 원래 피가 거의 나지도 않고 꺼지 한 장도 안 묻을 정도인데, 지금 이 환자의 상태는 자궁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잡으면 이렇게 그냥 찢어진 두부 같은 정도밖에 탄력이 없어서 오늘 조금 더 출혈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건강을 다 잘 회복해서 집에서 잘 지낼 거라고 생각하고, 자궁 질환이라든가 이제 유선 질환, 유선 종양 같은 이런 것들은 생기지 않을 가능성이 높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건강히 잘 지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뭐 하는 건가요?
지금 이제 수술 끝나고 마취가 깼어요. 애기가 지금 마취가 깼거든요. 이렇게 깼죠. 깼는데 이제 안정시켜 주려고 이제 산소 통에 또 들어가서 아까 수술 전에 하는 것처럼 산소를 쬐 겁니다.
아, 아직 산소 공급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이제 챔버에 들어가야죠.
얼굴 보인다. 아구 귀여워.